안녕하세요, 하늘을 사랑하는 여러분. Sky Lover Korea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하늘을 나는 모든 것, 특히 대한민국의 첨단 전투기와 드론 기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오늘은 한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전투기 중 하나인 KUS NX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보여주는 혁신의 결정체로 미래 항공전의 패러다임을 바꾸어 놓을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 KUS NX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과 국방과학연구소 에드가 협력하여 개발 중인 고성능 전투 드론 시스템입니다. 이 기체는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비행 능력과 고정밀 타격 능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으며 유인 전투기와 함께 협력하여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무인 전투기입니다. KUS NX의 주요 목적은 유인 전투기의 부담을 줄이고 위험 지역의 임무를 대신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조종사의 생존율을 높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KUS NX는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적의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며 외형은 각진 기체 라인과 매끄러운 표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파 반사 면적 알씨에스를 대폭 줄여 높은 생존성을 확보합니다. 또한 내부 무장창을 통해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장착 가능한 주요 무장은 정밀유도 폭탄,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그리고 전자전 장비 등이 포함됩니다. 추진력 면에서도 KUS NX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신형 터보팬 엔진이 장착되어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며 최대 비행 고도는 약 만 오천 미터에 달합니다. 항속거리는 임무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이천 킬로미터 이상을 비행할 수 있어 원거리 작전에도 투입될 수 있습니다. 기체는 고강도 복합 소재를 사용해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이는 연료 효율성과 기동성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KUS NX의 또 다른 핵심은 인공지능 기술의 활용입니다. 자율비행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어 목표 탐지, 회피 기동, 전투 상황 분석 등을 실시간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KUS NX는 유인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과 연동되어 로열 윙맨, 로얄 윙맨 개념으로 운용될 예정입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파일럿이 KUS NX를 원격 제어하거나 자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종사가 명령을 내리면 KUS NX가 적의 레이더망을 교란하거나 미사일 공격을 선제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항전장비 시스템 또한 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다기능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적외선 탐지 추적 시스템, 아이알에스티, 전자전 대응 장비, 이더블유 스위트 등 최신 장비가 장착되어 다양한 전장 환경에서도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을 강화해 다른 항공기, 지상통제소, 위성과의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이는 KUS NX가 단순한 드론이 아니라 미래 공중전에서 핵심적인 전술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것임을 보여줍니다.
조종 및 통제 시스템은 고도의 보안 기술로 보호되며 외부 전자공격에 대비한 사이버 방어 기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전파 교란이나 데이터 침입 시에도 임무를 지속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KUS NX는 단순한 무인기 이상의 전략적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US NX의 개발 과정은 한국이 자주국방 능력을 강화하고 세계 무인전투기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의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미 여러 차례 시험 비행을 통해 안정성과 성능을 검증받았으며 향후 실전 배치 시 한국 공군의 작전 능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해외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게 평가되고 있으며 이는 한국 방산산업의 글로벌 입지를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미래의 전쟁은 인간이 직접 조종하지 않는 드론 중심의 전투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KUS NX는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전투기로 인공지능과 자율비행, 네트워크 전투체계를 완벽히 결합한 미래형 무기체계입니다. 기존의 유인 전투기가 제공하지 못했던 신속한 대응력, 장시간 채공 능력, 위험 임무 수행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다른 KUS 시리즈와 연동하면 대규모 협동 작전이 가능해지며 전장 전체를 하나의 통합 네트워크로 연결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의 항공기술은 이제 단순히 따라가는 수준이 아니라 세계를 선도하는 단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KUS NX는 그 상징적인 존재로 한국 공군의 미래를 열어가는 대표적인 프로젝트입니다. 세계 각국이 차세대 무인 전투기 개발 경쟁에 뛰어드는 가운데 KUS NX는 성능, 효율성, 가격 경쟁력 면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스카이 러버 코리아는 앞으로도 이러한 한국의 항공우주 기술과 방산 혁신을 중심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하늘을 사랑하고 기술의 진보에 흥미가 있다면 이 채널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공간입니다. KUS NX뿐만 아니라 KUS 시리즈 전체, 케이에프 이십일, 에프에이 오십 등 다양한 전투기와 무인 항공체계에 대한 심층 리뷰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것입니다. 오늘 KUS NX 전투기 리뷰를 통해 한국 항공 기술의 놀라운 발전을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와 리뷰를 원하신다면 Sky Lover Korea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구독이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하늘을 향한 열정을 나눠봅시다. 감사합니다.